네, 안녕하세요. 네, 한국사 문동균입니다. 자, 이제 출제순위 다섯 번째 시간이고요. 오 위입니다. 오 위. 네, 오 위에 해당되는 게 지금 제목 보시면은 민족문화수호운동이라는 건데요. 이게 일제강점기 쪽에 들어가서 이제 한국사 연구, 이제 그게 이제 시험 문제예요. 네. 어, 이쪽은 주로 시험 문제가 출제될 때 인물 문제가 좀 많이 나옵니다. 인물 문제. 그래서 인물 문제 위주로 좀 정리를 하면 되겠고요. 먼저 우리 수업 방식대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대표 문제 하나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교재를 보시면 교재는 오십팔 페이지고요. 자, 오십팔 페이지 보시면 지금 주제를 제가 한 군데 몰아놓은 것 중에 하나가 교육령이라는 게 있어요. 교육령. 네, 여기는 이제 간략한 팁을 하나 드리고 그 다음에 본 민족주의 사학, 일제강점기 사학 쪽을 보도록 할게요. 어, 교육령이라고 하는 건요. 교육령. 일제강점기 때 교육령이 시험 문제 단독 문제 나온 사례가 있냐 그러면 없어요. 어, 근데 왜 보냐 그러면요. 일제강점기 시험 문제는 시기가 가장 기본이에요. 시기가. 근데 그 중에서도 교육령 문제가 어떻게 활용되냐면 이렇게 내는 거죠. 다음 사료에 제시한 교육령을 주고요. 요게 시행되던 시기에 볼 수 있는 현상은 그게 이제 시험 문제예요. 그러니까 우리한테 필요한 건요. 교육령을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내용 비교하는 게 아니라 혹시 글로 방향을 잡고, 어, 학습하셨다면 뭔가 방향이 잘못된 겁니다. 문제가 그게 아니에요. 여기는요, 문제가 교육령을 준 다음에 이 시기에 있었던 일, 그러니까 이거는 정확한 연도가 필요해요. 정확한 연도. 그래서 일 차 교육령은 십 년대, 이 차는 이십 년대, 삼 차는 삼십 년대, 사 차는 사십 년대 이렇게 들어갈 텐데, 네, 이렇게 하면 문제가 너무 쉽죠? 네, 그래서 함정이 있습니다. 분명히. 자, 보세요. 일 차 교육령 교재 보세요. 몇 년도예요? 일 차는 십일 년도입니다. 그 다음에 이 차 교육령 보면요. 이 차가 이십이 년이에요. 네, 그럼 우리가 이제 수요를 봤을 때 십일 년, 이십이 년이면 여기가 삼십삼이어야 될 것 같은데. 그죠? 근데 여기가 삼십삼이 아니라 삼십팔 년도예요. 그래서 여기 함정이 생기는 겁니다. 자, 분명히 삼 차 교육령이 삼십 년대는 맞는데, 자, 분기점이 중요해요. 분기점. 일제강점기 삼십 년대 들어가면은 삼십일 년에 만주사변, 삼십칠 년에 중일전쟁, 사십일 년에 태평양전쟁. 이 분기점이 중요하다고요. 지금 시험 문제에서 요구하는 거는 만주사변기냐 아니면 중일전쟁 이후 기간이냐. 왜냐면 진짜 본격 전신, 전신은요, 본격 전신은요, 만주사변이 아니라 중일전쟁기예요.
그러니까 삼 차가 의미가 있는 게 삼 차는 무슨 전쟁 이후예요? 중일전쟁 이후죠. 그러니까 이때는, 이때는 본격 전시 느낌이 확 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사료를 보면요. 삼십 년대 삼 차 교육령. 심상소학교의 교과목은, 아래 사료 보세요. 심상소학교의 교과목은 첫 번째 키워드는 심상소학교. 그 다음에 조선어는 뭘로 한다? 수의 과목으로 한다. 조선어는 수의 과목으로 한다. 수의 과목이 뭐냐면요. 의사를 따른다는 얘기예요. 의사를 따른다. 이게 선택 과목이라는 얘기라고요. 선택 과목. 그러면 전쟁 시작됐는데 선택을 어느 학교가 조선어를 하겠어요? 안 하겠죠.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가 해석할 때는 사실상 금지라고 하는 거죠. 그죠? 본격 전시 느낌이 나죠. 민족성을 말살시켜서 일본인화 시켜서 전쟁터에 끌고 가겠다라고 하는. 자, 그래서 요게 바로 이제 삼 차 교육령이고요. 사 차 교육령이 사십삼 년도예요. 자, 이거는 무슨 전쟁 이후에? 태평양 전쟁 이후죠. 네, 그래서 공부하실 때 연도 정확하게 기억하시고요. 주의해야 될 파트가 여기예요. 이 차가 이십이 년부터 시작해서 언제까지냐면 삼십 년대 초중반 다 거치고 나서 삼십팔 년도 삼 차 들어가기 직전까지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주목할 거는 연대로 봤을 때 삼 자가 들어가지만, 삼 자가 들어가지만 이 차에 해당되는 것들. 예를 들면 이십 년대 후반에서 삼십 년대 초중반까지 갔던 뭐 언론사 중심의 문맹퇴치 운동, 이런 것들은 삼 자가 들어가지만 삼 차가 아니라 이 차라는 거죠. 이런 거 주의하셔야 돼요. 네, 됐죠? 그래서 교육령은 제가 얘기 드린 대로 연도 정확하게 기억하시고요. 그게 시험 문제입니다. 어, 그럼 이제 오른쪽에 민족주의사학 나와 있는데, 네, 여기부터가 이제 큰 주제예요. 민족주의사학, 그 다음에 하나 넘어가시면은 사회경제사학, 실증사학 쭉 있어요. 네, 여기가 이제 하나의 큰 주제인데, 자, 일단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시간은요, 일제강점기예요. 일제강점기. 이 일제강점기 사학, 그 안에 종류가 뭐가 있는가? 먼저 첫 번째, 민족주의 사학이라는 게 있고요. 민족주의 사학. 이 민족주의 사학은 우리 민족에게는 우리만 갖고 있는 아주 특별한 정신이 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하나는요. 일명 마르크스 사학이라고도 하는 사회경제사학입니다. 사회경제사학, 사회경제사학. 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요. 실증사학이라고 있는데 요거는 순수하게 학문만 하겠다. 어떤 단원에 대해서 정리를 할 때요. 책을 볼 때 제일 나쁜 습관이 이렇게 가까이 가서 요것만 보는 거예요. 예. 그럼 그 부분에 대해서 이해를 했다? 물론 이건 금방 까먹어요. 그러니까 구조가 안 보이니까 더 금방 까먹고 어디 있는지도 못 찾는 거죠. 그러니까 큰 구조를 잡고 그 다음에 들어가셔야죠. 그래서 일제강점기 사학은 크게 몇 개가 있다? 민족주의 사학, 사회경제사학, 그 다음에 실증사학. 근데 민족주의 같은 경우는 우리한테 아주 특별한 민족 정신이 있다라고 하는데, 요게 나중에 뒤로 넘어가면은 천구백사십 년대 대한민국이 해방된 이후, 대한민국이 해방된 이후에 이어지는 게 바로 신민족주의라는 겁니다. 신민족주의. 그래서 민족주의는 해방 이후에 뭐가 된다? 신민족주의. 이쪽의 대표인물이 안재홍이란 분이 있고요. 네, 안재홍의 글에서 출발한 단어가 바로 신민족주의예요. 자, 그럼 이제 민족주의, 사회경제, 실증. 민족주의는 해방 이후에 신민족주의가 된다. 그럼 민족주의 관련돼서 대표인물이 누가 있는가 보면요. 지금 교재 보시면은 박은식, 그 다음에 신채호, 이 두 분이 인물 문제 특에이급들이에요. 특에이급. 각각 어느 분들이 어느 책을 썼으며 어느 분들이 어, 어떤 민족 정신을 강조했는지 그걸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교재 보시면은 민족주의 사학 보시면 박은식은 뭘 강조했대죠? 네, 혼을 강조했대죠. 보시면은 옆에 조그만 글씨로 출제가 되게 많이 됐다라고 써있죠. 혼. 근데 이 혼은 다른 말로 이렇게도 표현합니다. 혼은, 박은식은 혼, 국혼. 그리고 사료에서는요, 신이라고 표현해요. 신. 민족정신. 대표조서는 한국통사. 네, 우리의 역사는 통, 고통의 역사다. 통자 동그라미. 그 다음에 한국 독립운동 지혈사, 혈자 동그라미. 우리의 독립운동의 역사는 피해 역사다. 자, 이런 것들 조사하셨고요. 그 다음에 다음 장 넘어가시면은 한국통사 관련된 사료 넣었죠. 대개 나라는 형이나 역사는 신이기 때문이다. 신. 네. 그거에다가 이분의 빈도가 높은 이유는요. 박은식 관련돼서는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게 이분이 양명학자예요. 그래서 유교가 새로워져야 된다. 유교 구신론. 그리고 이분이 임정에서 활동 경력이 있습니다. 임정에서 뭘 하셨냐면 임정의 이대 대통령을 역임하셨고요. 이십오 년도 십일월 달에 돌아가셨기 때문에 그 이후 시점에서 박은식 얘기를 하면 안 돼요. 돌아가셨기 때문에. 특히나 삼십 년대 들어가면 민족주의 쪽에서 조선학 운동이라는 걸 하는데 그 얘기를 잘 하다 갑자기 박은식 집어넣으면 틀립니다. 그건. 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계신 분이 신채호인데요. 이분은 난가 사상, 난가 동그라미 치고요. 이 난가가 다른 말로 랑가, 이게 화랑사상이에요. 화랑. 그러니까 물을 숭상하는 우리는 숭무정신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대표조서는 여러 개가 있는데 이분도 단독 문제 유력하니까 엄청 많죠. 조선사 연구초, 조선상고사, 기타 일제강점기 들어가기 전에는 위인전들 많이 쓰셨죠. 네, 을지문덕전, 강감찬전. 그 밖에 일제강점기 들어가기 전에 그 구한말에 가장 인기 있었던 신문 대한매일신보에다가 쓴 게 바로 독사신론이란 거예요. 네, 그래서 밑에 대표사로 있죠. 역사는 아와 비아의 투쟁. 네, 그리고 묘청의 난을 조선 역사 천년 내 제일 대 사건이다. 요렇게 저술했습니다.
그래서 요 인물들이 메인이고요. 나머지 인물은 어느 걸 강조했는지 보면 정인보는 얼, 대표조선은, 어, 대표조선은 조선사 연구. 그 다음에 문일평은 조선심. 네. 그래서 이분은 또 한미관계 또는 대미관계 오십 년사라는 책을 쓰기도 했고요. 그리고 육 번에 보시면은 조선학 운동 나와 있는데 요거 출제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아, 조선학 운동은 천구백삼십 년대 민족주의 사학 쪽에서 한 거고요. 시기가 제일 중요해요. 네. 그래서 조선의 학문을 연구하는데 주 타겟이요, 실학이고 실학을 집대성했다라고 하는 바로 정약용이에요. 정약용. 그리고 해방 이후에 신민족주의. 네, 이쪽에 관련 인물은 이제 안재홍이라는 인물이 있다. 네, 그거까지 기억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사회경제사학이 있는데 이쪽에 대표 인물이 백남운이라는 분이에요. 백남운. 사회경제사학은 대표 인물이 백남운. 이쪽은 한 사람은 별로 없는데 시험 문제 내기가 너무 좋아요. 네, 왜냐하면 키워드가 되게 명확해요. 우리가 식민사관이 되게 여러 개가 있는데 우리가 고대 단계에 멈춰 있다라고 한 것 가운데 정체성론이라는 게 있어요. 정체성론. 네. 그래서 정체성론을 비판하기 위해서 마르크스 이론을 끌고 온 건데 마르크스가 얘기한 거에 따른다면 전 세계가 이렇게 발전한대요. 모든 국가가. 원시는 니 꺼내 게 없는 공산, 그 다음에 고대는 노예제, 중세는 봉건, 근세는 자본주의, 그리고 현대로 넘어가면 다시 공산으로 갈 것이다. 이게 마르크스 얘기예요. 근데 일본 애들이 우리가 고대 단계에 멈춰있다 했거든요. 근데 그걸 깨기 위해서 어, 마르크스 이론을 끌고 와서 여기다가 우리를 기계적으로 적용시키는 거죠. 그래서 키워드는 정체성론을 비판한다. 그 다음에 전 세계는 똑같이 발전한다. 세계사적 보편성. 세계사적 보편성. 네, 요게 이제 키워드가 딱 돼요. 문제 내기가 너무 좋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 실증사학은요, 이른바 랑케사학이라고 하는데 이들은 완벽하게 우리는 학문만 하겠다. 순수학문. 그래서 대표단체는 진단학회고요. 잡지는 진단학보. 네, 대표인물은 이병도, 손진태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이병도, 손진태. 네, 그래서 순수학문을 추구한다. 근데 오히려 비판을 많이 받는 거죠. 네 편 내 편이 확실하게 없어요. 그냥 객관이에요. 그러니까 영혼이 없다. 아, 역사의식이 부재한 역사학이다. 이렇게 평가받는 게 그게 실증주의 사학입니다. 네, 그래서 육십일 페이지 내용까지 간략하게 정리를 했는데요. 그러면 대표 문제를 하나 볼 텐데, 대표 문제는 제가 준비한 문제가 지금 십 번 문제예요. 십 번 문제. 네, 요 십 번 문제는 출제가 이천십일 년 국가직 칠 급 문제인데요. 이거를 왜 제가 준비했냐면 일상적으로 우리가 그렇잖아요. 이 출제위원들이 문제 스타일, 내는 스타일을 예상을 하고 들어가요. 예상을. 근데 예상에서 조금 안 맞는 조금 다른 유형의 문제예요. 그래서 주의하자라는 측면에서 넣었어요.
분명히 가, 나 요렇게 사론 얘기 나왔으면은 가나에 해당되는 게 아, 이 안에 있겠지라고 싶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렇지가 않아요. 나번 먼저 볼까요? 한국사는 역사 발전 단계를 거치지 못해서 봉건이 없다. 그 전 단계에 머물러 있다. 그러면 여기까지 딱 봤을 때 이건 정체성론 얘기예요. 정체성론. 근데 급하게 읽다 보면 아, 정체성론 하면 아, 사회경제사학 바로 이렇게 가보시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일제강점기 사학, 사학, 우리의 사학이 가, 나 들어간 게 아니라 가는 우리 사학인데 나는 요거는 식민사학이에요. 그래서 주의하시라고요. 문제 중에 이런 유형도 있다는 거. 그래서 밑에 나와 있는 건 정체성론이고요. 정체성론. 식민사관이죠. 그 다음에 위에 있는 거 보겠습니다. 역사란 무엇이냐? 인류 역사의 아와 비아의 투쟁이다. 이거는 조선 상고사라는 글이고요. 네, 요거는 신채호의 글입니다. 신채호. 민족주의 사학의 대표적이고 지금 보신 것처럼 화랑정신, 난가정신을 강조하신 분이에요. 자, 그럼 이제 관련된 지문을 한번 보면요. 가와 같은 입장에서 쓰여진 대표적인 사서는 박은식의 한국 독립운동 지열사가 있다. 신채호, 박은식, 대표적인 민족주의 사학자들. 그 다음에 가의 저자는 묘청의 난을 일천년의 제일대 사건이라고 칭했다. 네, 이 책의 이름이 조선사 연구 초입니다. 초. 워낙 중요한 A급 인물이기 때문에 서적과 그 내용도 매칭을 시켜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나사론의 주창자들은 식민주의 사관의 정체성 이론을 반박했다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이걸 노린 거예요, 문제가. 당연히 정체성론 나오면 아, 사회경제사학인 줄 알고 가겠지 이거죠. 왜냐면 급해서 문제를 빨리 볼 테니까, 제대로 못 볼 테니까. 그래서 이런 유형도 있다는 거예요. 이거는 틀린 게 이거 자체가 정체성론인데요. 그 다음에 나사관에 입각해서 네, 조선사 편수의 조선사가 집필되었다는 겁니다. 이게 실제 출제가 됐을 때 어디로 많이 갔냐면 아, 지금 옳지 않은 거 골라야 되는데 이걸로 많이 갔어요. 문제가. 네. 그래서 문제를 볼 때, 문제를 볼 때 이런 유형이 있다는 거. 꼭 우리나라 사학 얘기만 나오는 게 아니라 네, 다른 게 들어갈 수 있다. 네. 그래서 출제순위 오 위를 이렇게 정리를 했고요. 얘기 드린 대로, 얘기 드린 대로 교육령은 연도가 중요합니다. 사료를 준 다음에 몇 년 되냐 이렇게 물 거예요. 이게 시행되던 시기 볼 수 있는 현상은. 그 다음에 사학 같은 경우는 인물 문제가 메인이지만 예외적인 유형이 이렇게 있다라는 거. 네, 그거까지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 회, 오 위 이렇게 마무리할게요.